<laughs> 그냥 못 지나가.
이건 뭐야?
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, 아, 아. 이거는
이건 뭐예요?
이거는 여기 seasonal drink인데 에스프레소 쉐이크.
근데 이거 나도 일회용 잔 해달라 할걸. 오, 맛있을 것 같은데?
음, 제일 단 거.
아, 제일 단 거야? 역시. 너무 맛있음. 밥 먹다 갑자기 동영상 찍기.
색이 엄청 잘 나.
어, 하기 너무 너무 예뻐 진짜 근데.
아, 앞에 사, 사고 났네.
음.
그런 거
기름을 넣는 그녀. 음? 유님. 어우, 냄새. 오!
기름 냄새 심하지?
뭐 다 젖음. 산 거 다 젖음. 나에게 무슨 일이? <laughs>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? 지금 뭐 머리 감고 나왔어. 모자가 아주 촉촉해. Moisturizer. 어, 방수 마스크. 인생 재밌네. 그래도 기분 전환 됐어요. 아니, 나 진짜 황당해. 뭐야, 막 완전 막 다 젖어가지고. 근데 그 와중에 빵을 사왔어. 아주 그냥 샤워를 제대로 하고 왔습니다. 따라란. 피를 쫄딱 먹고 빵을 굳이 산 이유. 근데 제가 이걸 먹으려고. 단면은 사실 망했습니다. 먹자. 짜잔.
어, 너무 잘 구웠어. <gasps> 냄새 장난 아니야. 잘 보이나? 아, 미쳤어. 미쳤다. 음, 너무 맛있어. 약간 이런 데가 찐으로 제일 맛있는 거. 손 씻고 왔어요. 이게 남이 막 손 빨아먹는 거는 약간 보기 음 이런데 막 나는 왜 이렇게 빨아먹는 거야 손을. 난 진짜 몰랐네. 에이, 몰라. 아니 진짜 너무 맛있어. 어떡해? 스타벅스 진짜 천재 아니야?
아, 브이로그야?
네. <laughs> 비웃는 거예요?
브이로그를 이렇게 찍는다고? 너무 작은데?
뭐라고? 아, 그거는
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아.
아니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? 맛있지?
간장 한 다섯 개 뿌려야 될 것 같은데? 너무 부족해.
아니 이 사람 나트륨 폭발인데?
간장을 오케이, good.
이거 이 설탕 살아있는 거 약간 먹방 브이로그인데 진짜? 먹는 거밖에 안 나오는 브이로그. 아니 먹다 남은이라니 먹고 있는 음식이지. 친구가 먹고 있는 음식.